도시연 도원기와 사이가 좋은가 안 좋은가? 와? 어제 노엘아, 어제 뭐 했어? 어제 제일 재밌었던 일이 뭐야?
없어.
없어?
응.
일어나.
뭘? 진짜요?
응, 일어나, 일어나봐. 다시 생각해봐.
아, 진짜.
일어나, 빨리.
아, 생각났어.
회초리 어딨지?
나 생각났어.
응.
어제 내가 유치원 와서 친구들이 많이 놀았어.
뭐 하고 놀았는데?
응, 그
큐볼루션?
응, 유치원도 키워주니.
그래? 노엘이가 인기 제일 많아? 그 다음에 노엘이 다음에 인기 많은 친구 누구야? 응? 없어? 노엘이가 제일 많아? 그래?
싫어하는데.
그래. 노아야, 노엘이는 어제 있었던 아빠한테 얘기해 준 걸 칭찬하고 노아는 어제 꿈에서 은서를 구출하는 꿈을 꿨지. 그런 꿈, 멋진 남자 모습으로 나온 건 좋은데 다른 사람 멱살을 잡거나 때리거나 한 건 안 좋아. 알았지?
역사를
여기를 탁 잡는 거. 그거 하면 안 돼. 알았지?
보고
응?
나 그리고 어제
응,
1대1로 축구할 때 하나가 어떤 애가 내가 계속 밀었거든.
응.
근데 안 넘어지고 계속 붙어서.
잘했어.
그런데 골 넣고 나가지고 계속 다리가
응.
파울 옐로 카드.
좀 아팠겠다. 파울 아니었어?
파울. 그래서 레드 퇴장. 이렇게 넘어. 이게 아, 파울, 레드 카드 퇴장.
좀 아팠겠다.
퇴장.
그런 일이 많을 수 있어. 축구를 하면. 그치?
아빠, 그건 칭찬하고 아빠께 못 만든 거야.
응? 칭찬이 아니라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씩씩하게 하고 똑같이 복수를 안 했으니까 그걸 칭찬하는 거지.
아니, 그거는 걔 선생님이 헌수를 던진다.
왜?
아니, 어떤 애를 보내줬잖아. 그럼 달려가서 바로 부딪히고.
음,
그런데 그럼 무슨 파울이야.
음, 맞아.
그래서 이름이 황수. 그리고 한 번 걔 아예 길 아예 딱 이렇게 알았어.
응.
나도 그거 좋아하는
너무 거칠게 하면 안 되는데, 그치?
그 누가 저기 밀잖아?
응, 응.
몸으로? 그럼 걔 딱 뭐 잡아 당겨가지고 싸우고 있어.
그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나빴네. 그냥 플러스를
응. 노아는 페어플레이 알지?
난 그거 페어플레이인지 뭔지도 몰라.
노아야, 근데 다른 사람, 그럼 축구를 할 때 칭찬할 친구도 있었어? 어떤 친구?
최준이는 코너킥 차가면서
응, 응,
최준이가 차가지고 높이 올렸거든?
응,
그럼 내가 수비를 해야 했어.
응,
만약 최준이가 뭐지? 원래 코너킥 차면은 좁게 아니면 찐쪽으로 들어가지고 골을 넣게 해줘야 하는데 내가 손을 잡았어 이렇게.
응. 노아 쪽으로 줬어? <laughs> 그래서 그걸 칭찬해? 기도손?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태석이도 만나고 태겸이도 만나고 그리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 계획들이 있습니다. 이 안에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저희가 즐겁게 보내지만 주님의 향기를 풍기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67편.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복을 내려주소서. 주의 자비로우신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소서. 그러시면 주의 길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고 주의 구원이 모든 나라들에게 전파될 것입니다. 오 하나님, 모든 민족들이 주께 찬양드리기를 바랍니다. 모든 백성들이 주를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나라들이 주를 기뻐하며 즐겁게 노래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주께서 민족들을 공평하게 다스리시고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 모든 민족들이 주께 찬양드리기를 바랍니다. 모든 백성들이 주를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땅의 곡식과 채소가 풍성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땅의 끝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주를 높일 것입니다. 이거 같이 읽자. 모든 나라들이
모든 나라들이 주를 기뻐하며
주를 기뻐하며 즐겁게 노래하기를 바랍니다.
즐겁게 노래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주께서 민족들을
그것은 주께서 민족들을
공평하게 다스리시고
공평하게 다스리시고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을
땅 위의 모든 나라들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으로 기도. 노래 잘했죠? 근데 너무 컸죠?
네, 끝났어.
노엘이가 오늘은 대표 기도. 그 대신 성경 내용으로 해야 돼. 그냥 또 똑바로 기도손 기도 무릎하고.
오늘은 하나님이 풀이랑 채소 만들었다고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풀을 꺾고 꽃을 꺾지 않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네.